이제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5월 30일 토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들 깨워주시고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줄 믿고 주님을 바라보며 출발합니다. 이끌어 주시고 저희들 겸손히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드려지는 예배 하나님 받아주시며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만 집중하게 하옵시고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샘물처럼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2장 1절과 4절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또 곧 닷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2장 12절로 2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이 잔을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바벨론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 5가지가 선포가 되고 있는데 어제 말씀에서는 2가지가 선포가 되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나머지 3가지 말씀에 대해서 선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요절이 되는 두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구절인데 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본문의 어떤 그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요절이 되는 구절은 14절의 말씀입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 구절은 우리가 많이 불렀던 찬양 가사죠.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이렇게 쭉 나가는 그런 찬양의 가사가 바로 오늘 말씀의 구절입니다. 바다, 물이 참 많죠. 비행기를 타고 태평양을 건넌다든가 대서양을 건너가면 보면은 낮에 갈 때 밖으로 이렇게 보면은 파란 색깔의 물이 끝도 없이 몇 시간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이 세상은, 이 지구는 물로, 바닷물로 가득 차 있어요. 3분의 2가 바다라고 그러죠. 그래서 멀리 우주에 나가서 지구를 보면은 푸른 색깔이라고 그러죠. 푸른 별, 이것이 지구입니다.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넓고 물이 많지만 또 이 바닷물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힘이 있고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어떤 동영상을 보니까 큰 배가 파도, 엄청난 파도를 헤치고 가는 이제 그러한 장면이 찍혀 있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 파도가 이렇게 다가올 때 보면은요, 얼마나 큰지, 근데 그것을 이제 타고 올라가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러다 이제 밑으로 내갈 때 보면은 그냥 깊은 곳으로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집채만큼 큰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엄청난 빌딩보다 더 큰 그러한 파도들을 헤치면서 가는 그런 어떤 동영상을 제가 봤던 적이 있습니다. 엄청난 물, 엄청난 힘, 어떤 그것이 세상을 덮은 바다, 물이 바다를 덮은 그런 엄청난 모습이라고 여겨집니다. 이렇게 물이 바다에 가득한 것, 어떤 이미지인데 우리 믿는 성도들이 가져야 될 어떤 그 비전으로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을 가득 채운 것이 뭐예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 가득 채워져 있는 게 뭘까 보면은 돈과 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제, 이 세상에 이 경제, 세상에 있는 나라들이 서로 갈등하고 있는 것이 어떤 경제 문제, 또 무역 전쟁, 또 어떤 군사, 그 군사력을 키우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고 이것이 잘못 삐끗하면은 뭐 전쟁이 날 수 있는 뭐 그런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닙니까? 또 중국과 미국 사이에 그런 어떤 군사적인 그런 경쟁, 뭐 중국에서 요새 전함 또 항공모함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이제 미국의 어떤 군사력에 도전을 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만은 이러한 돈과 어떤 힘으로 이 세상을 채우고 있는 이것이 우리의 현 주소란 말이죠. 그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새로 가져야 될 거룩한 비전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그런 세상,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한 그런 세상에 대한 비전, 이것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그럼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 물이 바다 덮음과 같이 그것이 가득하기를 우리가 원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말씀을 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오늘 말씀의 그 문맥을 보면 하나님의 공의를 인정하는 겸손, 이것이 세상에 가득 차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벨론을 향한 세 번째 심판이 선포되고 있는 그 말씀 끝에 부분에서 이 14절이 나와 있는 거죠. 그 12절에 보면은 바벨론이 피와 불의로 나라를 세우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13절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을 향해서 결국 세운 모든 것들이 불타서 파멸될 것이다, 그렇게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 세상에 가득히 채워지는, 물이 바다 덮은 것 같이 가득히 채워져 있는, 그래서 그 엄청난 물의 파워로 인하여서 우리가 두려워하며 그 앞에 엎드려져 있는 어떤 그러한 고백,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방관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 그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지금 이 바벨론이 심판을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그 순간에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흘러가는 순간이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지금 바벨론이 멸망한 이유가 뭡니까? 페르시아 바사에 의해서 무너지게 되죠, 나중에. 그러면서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을 하게 됩니다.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것, 하나님의 공의를 고백하는 것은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고백하는 것하고 동전의 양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가득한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감사로 가득히 채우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가득히 채워져 있는 그 세상, 이것을 우리가 거룩한 비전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결국은 선교에 대한 비전이에요. 선교가 뭡니까? 예배가 없는 그곳에 예배를 있게 하는 것. 이 세상 모든 장소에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감사하며 찬양하는 예배가 충만한 그 비전, 이것이 바로 물이 바다 덮음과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요절의 말씀은 20절입니다. 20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다섯 번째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끝나면서 그 마지막 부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바벨론이 다섯 번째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예요.
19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와 돌, 비인격적인 존재에게 인격적으로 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정신이 아니죠. 결국 비인격적인 것을 향해서 인격적인 것으로 대하면 나중에 그것이 우상이 되더라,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은 철저히 우상 숭배에 대해서 경계를 하시고 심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짓는 죄, 우리가 죄 그러면 생각나는 게 주로 도덕적이고 형사적인 죄예요. 근데 성경에서 취급하는 더 심각한 죄는 바로 영적인 죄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죄, 우상 숭배하는 죄, 이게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심각한 죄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오늘 말씀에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어다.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시면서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니까 온 땅은 그 앞에 엎드려 잠잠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성전에 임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예배할 때에, 주님을 향해 희생제물을 드릴 때에 그 자리에 오셔서 그것을 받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고 그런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상을 버리고 그 앞에 엎드려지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전에서만 예배가 아닙니다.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어다. 온 땅이 그 앞에 엎드려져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서 와서 예배 드리며 하나님이 여기 계십니다라고 하면서 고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온 세상을 밟고 다니면서 거기에 임하고 계시는 주님을 체험하면서 주님을 예배하는, 주님을 높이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온 세상의 주권자로 하나님을 인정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삶이 우리 안에 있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건물 안에 있는 건물로서만 국한시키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은 하나님의 창조하신 우주 전체라고 하는 것이 이사야 66장 1절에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주 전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우주 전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온 땅이 잠잠할지어다 이런 말씀은 온 우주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그 앞에 엎드려져야 된다 그런 말씀이죠. 잠잠하라고 하는 것은 엎드려 경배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높이라는 말씀입니다. 나 혼자 믿는 자들만이 아니라 온 땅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도록 해야 된다. 결국 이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과 이 나라와 이 세상과 온 우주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이뤄가는, 그것을 세워가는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이 두 가지 말씀을 통해, 이 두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비전은 바로 선교의 비전입니다. 선교의 비전이에요. 물이 바다 덮은 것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를 성전으로 삼고 계시니 우리는 그 앞에 엎드려 잠잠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이 우주에 가득 채워지는 그러한 거룩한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내가 개인적으로 먼저 주님 앞에 엎드려지고 우리 모든 세상의 인류와 만물이 주님을 예배하는 그 거룩한 비전을 향해서 오늘도 기도하고 결단하면서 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우리 주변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그러한 일을 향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선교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의 마음에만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 온 세상에, 온 우주에 그분의 영광으로, 그분의 공의로, 그분의 은혜로 채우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온 세상과 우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거룩한 비전을 향한 그러한 여정이라고 하는 것 오늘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 앞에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우리 하나님은 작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 우주를 가슴에 품는, 이 하늘 위에 발을 내려놓는 그런 크신 하나님인 것을 저희들이 고백하며 겸손히 엎드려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하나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 여기서 믿음 생활 끝내는 그런 저희들 되지 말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갖기를 원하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큰 비전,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가득 찬 세상, 온 땅이 하나님 앞에 잠잠히 엎드려져 주님을 향해 예배하는 그 큰 비전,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움직이며 또 중보기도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이야기로 소식으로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족한 작은 입술로 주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지만 하나님 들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한 모퉁이를 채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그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결단하고 나아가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